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현대에이디엠입니다. 자, 우리가 위탁 생산 전문 기업으로 좀 알고 있죠. 자, 보시면 이런 겁니다. 주사제, 항암제를 이제 먹는 항암제로 전환을 할 거다. 요 내용인데 이게 부작용을 부작용을 최소화한다고 해요. 최소화. 어, 여러분들이 좀 심각함을 좀 아셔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이거 혁신입니다, 여러분들. 혁신이에요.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암 치료제가 가장 힘든 게, 암을 치료할 때 가장 힘든 게 어떤 거냐면 부작용이에요. 부작용. 부작용. 어, 이, 약, 이 약을 복용했을 때, 항암제를 복용했을 때 몸에서 변이를 일으킨다고 해요. 그 부작용 때문에 너무 막 우울감도 심해지고 안 아픈 곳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요거를 할 수 있다? 이거 혁신이죠. 자, 근데 여기서 최근에 나온 거예요. 자, 현대ADM 미 바이오텍 어제 나왔죠? 쇼케이스에서 화학 항암제의 경구제 전환 성공 가능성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뭐냐면 지금 요러한 내용들 포함, 요러한 내용들 포함 지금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내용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어, 사실상 큰 손들은 대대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요러한 정보를 얻기 어려우시니까 아마 그게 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졌죠. 혹시나 하락하는 것 때문에 어, 나는 조금 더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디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정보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보 무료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지금 여기는 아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냥 뚫어요. 그냥 어느 정도를 보, 보셔야 되냐면 지금 이에서 이에 삼만 원대, 좀 많이 보시는 분들은 십만 원까지도 보세요. 엄청나죠? 십만 원까지 뭘 보고 들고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뭐 내가 뭐 의료 암적 지식이 좀 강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여기는 공, 공개되지 않은 내용이 지금 나와 있다라는 소리예요. 지금, 지금 여기서 육 퍼센트, 오 퍼센트에 일일일비 할 때가 아예 아니라는 거죠. 차원이 다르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노, 이 기회를 놓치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것 같으니까요. 제가 요거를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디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꼭 남겨주세요. 해당 정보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육만 원, 열 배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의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